하지원, 강민혁, 이서원, 민아, 의사 카리스마 폭발하는 포멀룩. 이십팔 일 서울 마포구 상암동 엠비씨 신사옥에서 새 수목 미니시리즈 병원선 제작 발표회가 진행됐다. 이날 하지원, 씨엔블루 강민혁, 이서원, 에이오에이 민아, 김민식 등 주연 배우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국내 최초로 배를 타고 의료 활동을 펼치는 이야기를 그린 색다른 메디컬 드라마 병원선은 하지원, 강민혁의 연상연하 케미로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다. 완벽주의 의사 역을 맡은 하지원은 짧아진 단발머리와 함께 성숙해진 분위기로 등장했다. 베이지 컬러의 셔츠 원피스와 누드톤 힐을 착용한 하지원은 시크하면서도 우아한 스타일링을 선보여 이목을 집중시켰다. 연기돌 민아는 한층 사랑스러워진 모습으로 남심을 저격했다. feminine한 레이스 디테일이 돋보이는 black and white 원피스와 소녀미가 느껴지는 메리제인 힐을 매치해 청순한 매력을 발산했다. 또한 의사 삼인방 남자 배우들은 수트와 셔츠를 활용해 센스 넘치는 훈남룩을 연출했다. 극중 따뜻한 가슴을 지닌 의사를 연기한 강민혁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네이비 수트로 젠틀한 남자 주인공의 비주얼을 뽐냈다. 이서원은 파자마를 연상시키는 오픈 칼라의 화이트 셔츠로 한층 트렌디한 수트룩을 완성했으며 김민식은 스트라이프 패턴의 그린톤 셔츠로 세련된 스타일링을 완성했다. 한편 엠비씨 병원선은 오는 삼십 일 밤 열 시 첫 방송을 앞두고 있다.